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윤성식 교수입니다. 이십오 강에서는 부처님이 강조하신 기술과 교육에 경영학이 해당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경영학은 우리에게 도움이 되기도 하고 도움이 안 되기도 한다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어찌되었건 경영학은 보통 사람의 재정생활에 직접 그리고 크게 도움이 된다기보다 기업 경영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학문이고 이조차도 유용성은 그다지 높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경영학을 보통 사람의 관점에서 다시 구성하지 않은 이상 보통 사람이 경영학을 통해 실생학의 재태크 지식을 얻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재테크는 고사하고 돈 관리에 관해서도 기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경영학이 기업 경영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도 의심스럽고 또 개인의 재정생활에도 도움이 되는가도 의심스럽다면 사실 알고 보면 우리가 돈을 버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하는 학문 분야는 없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십육 강에서는 생존의 기본 지식인 돈에 관한 공부를 어디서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아들은 고아원에서 만 십팔 세가 되면 정부가 주는 자립정착지원금 오백만 원을 들고 나와야 됩니다. 이들이야말로 생존의 기본 지식인 돈에 관하여 절대 무지한 상태로 세상에 내던져집니다. 아이들은 고아원을 나오면 당장 살 곳을 구하기도 막막하다고 합니다. 동아일보에 이들에 관한 눈물 남은 눈물겨운 기사가 있어서 소개할까 합니다. 방을 구하려면 부동산 중개업소에 찾아가 계약서를 써야 한다는 것도 몰랐다. 이렇게 동아일보는 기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찜질방에서 일주일을 지내며 방을 구했지만 석 달 뒤 전기와 수도가 끊겼다. 공과금 내는 법을 몰랐던 탓이다. 김 씨는 가끔 이상한 종이가 우편함에 꽂혀 있어 반송함에 넣곤 했는데 그게 고지서였다고 했다. 그는 보호시설에서는 아무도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지 않았다. 전기도 안 들어오는 컴컴한 방에서 펑펑 울었다고 말했다. 칠 세 때 부모에게 버림받은 뒤 줄곧 경기 안산시의 한 아동보호시설에서 생활했다. 십구 세가 되자 홀로 서야 했다. 수중에는 오백만 원이 전부였다. 단칸방 계약서 쓰는 법도 전기료 내는 법도 몰랐다. 다시 버려진 기분이었다.
일 년이 지나 맞는 성년의 날, 김민재, 가명이고 스무 살 씨는 정말 내가 홀로 서야 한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됐다며 축하보다는 일 년간 홀로 버텨내 장하다는 말을 더 듣고 싶다고 덤덤하게 말했다. 김 씨는 홀로서기 청소년이다. 퇴소 청소년이라고도 한다. 아동복지법상 만 십팔 세가 돼 아동보호시설에서 자립한 사람이다. 매년 사회로 나오는 홀로서기 청소년은 약 이천 명이다. 참으로 눈물 나는 기사입니다. 물론 이들에 대한 교육 프로그램이 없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보건복지부 아동자립지원단은 자립을 위한 사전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해 양육, 양육시설별로 선택해 가르치도록 하고 있지만 대부분 내 감정 표현하는 법, 우리 집 청소하기 같은 프로그램을 택한다고 합니다. 홀로 서기에 도움이 되는 임대차 계약서 쓰기를 듣는 보호아동은 일 점 오 퍼센트, 돈 관리 기술과 같은 경제교육을 수강하는 아동은 십 퍼센트가 채 안 된다고 합니다. 보호시설에서 반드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할 의무도 없기 때문에 별다른 교육조차 하지 않는 소규모 양육시설이나 공동생활 가정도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현실은 아동보호시설에 있는 아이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가정에 있는 아이도 아무것도 모른 채로 대학에 입학하거나 사회에 내던져집니다. 다행히 부모가 돈에 관한 모든 것을 해결해 준다면 걱정이 없겠지만 언젠가는 결국 홀로 서야 합니다. 홀로 선 뒤에도 모르는 게 있으면 부모에게, 부모에게 물어서 해결을 할 수도 있겠지만 생각보다도 사각지대는 많습니다. 어떻게 부동산 계약하는가도 모르고 세상에 내던져지는 것은 어떻게 보면 고아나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부모가 있기 때문에 상담할 사람이 있으므로 이런 최악의 경우는 벗어날 수 있겠지요. 많은 젊은이들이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하라는 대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실제로 부동산 전세 계약을 하는 사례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자칫하면 얼마나 큰 실수를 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팔억 원짜리 아파트에 오억 원을 들어서 전세를 들어가는데 이미 그 아파트는 육억 원을 대출받아서 주인이 근저당권을 설정하고 부채가 잡혀 있습니다. 그렇다면 팔억 원짜리에 육억 원이 대출을 받았다면 자칫 잘못하면 오억 원 전세금을 거의 대부분 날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아무도 계약하려고 안 하겠지요. 그럴 때는 대개 주인이 아, 육억 원 대출 상환해 주겠다, 아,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그러면은 그걸 계약서에 쓰지요. 육억 원을 잔금 치르기 전까지 상환하겠다. 그래서 안심하고 대개 전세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근저당권을 말소 등기하지 않으면 집주인이 육억 원 대출을 상환한 뒤에 다시 은행에 가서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은행이 이미 전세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걸 알고 대출을 안 해준다면 집주인이 다시 육억 원을 대출을 받을 수는 없겠지만, 만약 해준다면 전세 계약자의 오억 원은 육억 원보다 후순위가 됩니다. 따라서 은행이 먼저 육억 원을 갖고 남는 돈 중에 일부만 전세입자에게 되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세 계약을 체결할 때는 육억 원을 상환한다 이렇게 써서는 안 되고 육억 원을 상환하고 근저당권을 말소 등기한다라고 반드시 계약서에 명시해야만 합니다. 물론 실제로 잔금을 치를 때 은행에 가서 집주인이 육억 원을 상환을 하고 근저당을 푸는 절차를 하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은 집주인이 그렇게 하겠다고 해놓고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대개 이러한 사실을 잘 모르고 전세 계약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전세 계약을 할 때 아, 전세 확정일자를 나중에 받으면 안심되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전세 확정일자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전세금을 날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실제 사례인데요. 어떤 사람이 전세 잔금을 치르고 이사를 갔습니다. 그래서 이사 간 그날 잔금을 치렀기 때문에 동사무소에 가서 확정일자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 확정일자를 받았으니 안심이다 이렇게 생각하지요. 물론 잔금을 치르기 직전에 등기부 등본을 떼서 아무런 대출이 없었다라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자신의 전세금이 가장 선순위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 집주인은 사실 얼마 전부터 은행하고 계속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즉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으려고 미리 작업을 해놓은 거지요. 그래서 집주인은 전세 잔금을 받은 그 즉시 은행에 가서 돈을 대출받습니다. 돈을 대출받은 즉시 물론 근저당이 설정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은 전입신고를 하고 전세 확정일자를 신청하면 전세 확정일자는 전입신고 그 다음날부터 효력이 발생하는데 근저당권은 대출을 받은 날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잔금을 치른 날 집주인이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근저당을 신청했습니다. 근저당은 그날부터 효력을 발생하는데 확정일자는 잔금 치른 다음 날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정말 몇 시간 차이로 전세 확정일자가 무용지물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은 전입신고를 하루 전날 하면 어떨까요? 이사 오기 하루 전날 하고 전세 확정일자를 받으면 될 게 아니냐. 그런데 전입신고라는 것은 신고만 한다고 해서 요건이 성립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입주를 해야만 전입신고 효력이 있습니다. 이런 사실은 물론 매우 예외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일어난 언론에 보도된 사례입니다. 참 이렇게 기가 막힌 사례도 있습니다. 부동산이 하락할까봐 한 채 있는 아파트를 팔았는데 나중에 가격이 급등하자 우울증에 걸려 자살한 주부 이야기가 오래전에 신문에 보도된 적이 있었습니다. 가격이 오를 것으로 생각하고 빚내서 아파트를 샀는데 가격이 하락해서 하우스푸어가 된 이야기는 불과 몇 년 전에 언론을 도배하다시피 했습니다.
아무리 소시민적으로 편안하게 산다고 해도 집은 사고 팔아야 합니다. 기본 소양으로서의 돈에 대한 공부가 없으면 이러한 비극을 맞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돈 벌 생각은 없고 나 그냥 주어진 소득에 만족하며 살겠다라는 사람도 하다못해 전세 들어가기도 해야 되고, 예, 경우에 따라서는 조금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면 집도 사고 팔아야 됩니다. 따라서 돈에 대한 기본 지식은 있어야만 합니다. 죽는 날까지 편안하게 생존하려면 노후를 위해 목돈을 만들어야 하는데 주식에 투자해야 될까? 펀드를 사야 할까? 혹은 요즘 수익성 부동산이 인기인데 오피스텔이라도 사야 할까? 이렇게 사람들은 여러 가지 대안을 놓고 저울질을 합니다. 저축을 하려고 하면 저축은행 금리가 높기는 한데 저축은행 도산 뉴스가 마음에 걸립니다. 불과 몇 년 전에 부산 저축은행이 파산해서 많은 사람들이 돈을 날렸습니다. 그러나 저축은행의 경우 파산한다 하더라도 일 인당 오천만 원까지는 예금자 보호가 됩니다. 따라서 저축은행에 예입을 하려면 오천만 원 이상은 안 하는 게 좋겠지요. 이자를 계산할 때 복리와 단리의 차이는 알아야 합니다. 연 오 퍼센트 복리라 하더라도 매달 이자를 계산하는 것과 일 년에 한 번 이자를 계산하는 것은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요즘 정기예금 금리가 이 퍼센트도 채 안 되지만 신용카드를 많이 사용한 사람에게 십 퍼센트를 적용하는 적금이 한시적 상품으로 나온 경우도 있습니다. 저축은행의 경우 육 퍼센트 이자를 주는 적금도 있습니다. 가능하면 한 은행만 집중적으로 거래하고 한 신용카드만 집중적으로 사용하는 게 여러 가지 혜택 면에서 좋다고도 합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우리를 사실 굉장히 피곤하게 만들지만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알지 못하면 사실 우리 사회를 살아가는데 지장이 꽤 있습니다. 자산, 부채, 자본, 수익과 비용 등 기본 개념을 알아야 또 돈에 대해서 좀 더 체계적, 효율적으로 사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공부해야 될 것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피곤하기 짝이 없습니다. 네, 아, 나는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단순하게 살고 싶다. 그렇다면 관심, 관, 관계없습니다. 그러나 삶이 굉장히 쪼들린다면 이런 작은 차이가 상당히 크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야박하게 차용증을 써달라고 할 수가 없어서 동생에게 차용증을 쓰지 않고 돈을 빌려주었는데 증여라고 세금이 부과되었습니다. 세무서에서 차용증이 없으면 인정할 수 없다고 해서 부랴부랴 차용증을 만들었더니 세무서에서 조사를 해보고 처음 빌려준 오 년 전에 작성한 차용증이 아니고 지금 작성한 것이기 때문에 인정할 수 없다고 했답니다. 이것을 실제로 과학적으로 조사를 한 뒤에 옛 오 년 전에 작성된 게 아니라고 아, 세무서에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증여로 간주되어서 세금을 냈다고 합니다. 이것도 실제 사례라고 제가 세무사한테 들은 이야기입니다. 동생한테 돈을 빌려주면서 동생한테 알리지 않고 자신이 차용증을 작성해 두었다면 이런 일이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혹은 혹자는 동생한테 말도 안 하고 작성한 차용증이 유효할까 걱정하지만 동생이 돈 빌린 적 없다고 부인하지 않는 한 빌려준 사람 혼자 작성한 차용증이라도 유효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돈을 빌려주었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아, 이런 건 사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상당수의 학생들이 공부하는 동안에는 돈에 대해 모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집에 돈이 많다면 몰라도 그렇지 않다면 일찍부터 돈에 대해 관심을 갖고 공부해야 합니다. 만약 알바를 통해 목돈을 모았다면 어디가 이자를 제일 많이 주는가를 조사해서 저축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더 받는 이자가 몇 푼 안 되더라도 이런 연습을 통해 돈 관리 능력이 향상됩니다. 돈은 남자만의 영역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은 여자들이 돈에 대해 너무 무지합니다. 여자가 남녀 평등을 주장할 수 있으려면 무엇보다도 돈에 대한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돈에 대한 능력이 없으면 남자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예술과 철학에 대한 이야기보다 돈에 대한 이야기를 더 재미있어 합니다. 적극적으로 돈을 더 벌고 싶은 사람은 돈에 대한 상당한 수준의 전문 지식이 필요합니다. 적극적으로 돈을 더 벌고 싶은 생각은 없고 주어지는 소득으로 노후를 준비하려는 사람도 돈 관리에 대한 기본 지식은 필요합니다. 앞에서 예를 들었듯이 전세 계약 잘못해서 몇 년 동안 모은 목돈을 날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천민자본주의 시대에 돈에 대한 기본 지식은 생존의 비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돈에 대해서 어디선가에는 배워야 합니다. 유태인은 정말 다릅니다. 세계 인구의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세계 억만장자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빌 게이츠, 존 록펠러, 페이스북을 창업한 마크 저커버그, 그리고 구글의 창업자인 래리 페이지 모두 유태인입니다. 유태인은 정말 어렸을 때부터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사춘기 때부터 투자를 한다고 하는데요. 미국 한 초등학교에서 조사한 재미있는 결과가 있습니다. 장래 꿈이 무엇이냐 물었더니 어떤 유태인 학생이 주식 중개인, 즉 스톡브로커라고 말했답니다. 우리나라는 말할 것도 없고 미국에서도 초등학생이 주식 중개인에 대해서는 사실 잘 모를 텐데 꿈을 그렇게 가질 정도로 유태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돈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집에서 교육을 받는다고 합니다. 부모가 돈에 관해서 끊임없이 교육을 시킨다는 것이 유태인의 특징입니다. 흔히 미술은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도 미술에 관한 공부를 대학교에서 학과목으로 들었는데 그 과목을 수강한 뒤에 미술에 대해서 보는 안목이 생겼다는 것을 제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돈도 미술만큼 아는 만큼 보입니다. 좋은 전문가를 선택하려면 전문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난 돈에 관해서 몰라도 돼. 전문가한테 맡기면 돼. 문제는 누가 더 좋은 전문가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돈에 대해서 어디서 배울까요? 배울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보았듯이 경영학이 꼭 그렇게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고 경영학은 대부분 기업 경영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기 때문에 그 과목 자체조차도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지는 못합니다. 가끔 백화점 문화센터, 금융기관 등에서 재테크에 대한 강좌를 하기도 하지만 매우 제한적입니다. 따라서 독학을 통해 지식을 축적하거나 여기저기서 배운 토막 지식을 혼자 잘 엮어서 체계를 만들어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유태인의 경우처럼 젊어서부터 돈에 대해서 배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시장 자본주의 사회를 현명하게 헤쳐나가기 힘듭니다. 부처님은 경전에서 교육과 훈련에 대해서 매우 강조하셨는데 오늘날은 돈에 대한 교육도 부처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는 교육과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찰부터 불자에게 돈에 대해 가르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불교는 인도, 중국, 한국, 일본에서 경제 공동체로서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인도, 중국, 한국, 일본에서 사찰은 금융기관의 역할을 해온 역사적 사례가 매우 많습니다. 즉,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고 금융기관으로서의 역할, 은행으로서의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사찰이 경제 공동체로서의 역할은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금융기관으로서의 역할은 못한다 하더라도 최소한 돈에 대한 교육은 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돈에 대해서 열심히 배우지 않으면 세상에서 손해이기도 하지만 부처님의 뜻에 어긋나는 삶이기도 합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돈을 많이 열심히 벌어라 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돈에 관한 것만이 아니고 우리는 우리 불자는 부처님의 제자답게 항상 폭넓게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 등을 열심히 배워야 합니다. 특히 대형 사찰은 충분한 수강생을 확보할 수 있으니 우선 모범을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부처님의 부자수업 이십육 강을 마치겠습니다. 제 강의는 제가 동국대학교 불교학과에서 석사 박사 논문을 쓰며 공부했던 내용에 기초하여 쉽게 풀어서 설명하는 강의입니다. 보다 학문적이고 체계적인 내용은 석사 박사 논문, 저의 저서 부처님의 부자수업 등에 일부 정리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윤성식 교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사찰부터 불자에게 돈에 대해 가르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불교는 인도, 중국, 한국, 일본에서 경제 공동체로서 역할을 해왔습니다. 무엇보다도 사찰은 인도, 중국, 한국, 일본에서 금융기관으로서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즉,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고 사람들이 힘들 때 은행처럼 역할을 한 것이지요. 오늘날 사찰이 경제 공동체로서의 역할은 하지 못한다 해도 은행과 같은 금융기관으로서의 역할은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돈에 관한 최소한의 교육을 시켜야 합니다. 열심히 배우지 않으면 세상에서 손해이기도 하지만 부처님이 강조하신 교육과 훈련에 소홀한 어긋나는 삶이기도 합니다. 돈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 우리 불자는 부처님의 제자답게 항상 폭넓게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 등을 열심히 배워야 합니다. 대형 사찰은 충분한 수강생을 확보할 수 있으니 우선 모범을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부처님의 부자수업 이십육 강을 마치겠습니다. 제 강의는 제가 동국대학교 불교학과에서 석사 박사 논문을 쓰며 공부했던 내용에 기초하여 쉽게 풀어서 설명하는 강의입니다. 보다 학문적이고 체계적인 내용은 석사 박사 논문, 저의 저서 부처님의 부자수업 등의 일부 정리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윤성식 교수입니다. 감사합니다.